다 나옵니다.
다 나와야, 진짜 다 나와야지.
돌려서 보는 거니까요.
어, 다
예, 말씀하십시오 이제.
그 무슨 이야기를 해야 돼?
<laughs>
이야기 다 해버렸는데.
하늘이 하늘이 좀 아까 친작 하시지 왜?
좋은 얘기 하십시오.
예?
아까 아,
아니, 말씀을 끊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나는 내가 항상 추구하는 건 뭐냐면은, 내 개인적으로 개똥 철학 같은 그런 게 있다면은 나는 내 가족은 배불리 먹이고, 맛있는 거 배불리 먹이고, 깨끗한 옷, 아주 고급 브랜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떨어진 옷 안 입히는 그게 내 목표라. 난 내가 올해 72인데 그동안 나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살아왔고,
어 그러셔요?
존경하시죠?
지금 정말
60대가
60대야.
아직까지도 나는 내가 젊다고 생각하거든.
네.
아주 중요하죠.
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거울 알판 같은 그 유통바닥이거든. 솔직히 다를 대로 다 다른 데 아니겠어요? 근데 내가 그 뛰어드는 이유가 나 자신이 있으니까. 난 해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좋은 사람들이 이제 필요로 했지. 그 추석 때도 내가 이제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 이상용 대표를 우뚝 서게 해야 되는데, 내가 이런 바닥에서 굴러먹지를 안 했기 때문에 사람은 없고 사람을 많이 보내줘야 되는데, 참 우리 조 대표하고 막 사람 데리고 오라 했더니 거기도 뭐 정치 바닥에 굴러먹다가 또는 우리 뭐 내가 몇 명 데리고 간 사람들이 다들 보면은 밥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거든. 다 자기 뭐 업을 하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니까 뭐 돈 한 30 몇만 원씩 매출은 쳤지만은 그 뭐 치놓고 그 뭐 나오도를 기다리는 건 아니거든, 그 사람들은. 응? 한 번도 물어보지도 않아.
물어보지도 않아요.
물어보지도 않아. 그 그냥 내 걱정이야. 추석 때도 우리 그 박경숙 회장 같은 경우는 회장님 추석에는 뭐 또 뭐 사당동에도 개업한 지도 얼마 안 되고 그 해죽순 한 박스 내가 사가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더라고요. 그 내가 뭐 내가 불쌍한가 봐. <laughs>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요. 어려울 것 같아서 됐어요. 우리 애들 나오니까 괜찮습니다. 뭐 사당동에서 내가 어려우면은, 응? 밥 못 먹을 정도면 사당동 가가지고 뭐 몇십만 원 달라고 하면 그거 안 주겠어요 내가. 응? 그러고 웃고 말았어요.
음.
웃고 말았고, 정말 나는 그 우리 사당동에 그 보면은 나이 많은 사람들 많이 오잖아.
네.
큰 돈 벌려고 오는 사람들 아니거든. 응? 정말 보면은 나이 많은 사람들이 무슨 욕심이 있겠어? 아주 큰 돈을 벌고 싶어 나왔다든지 아주 많은 걸 바로 온 사람들은 아니다 이거야. 응? 다만 매달 꾸준히 거기 나온 사람 대부분이 그래요. 꾸준히 200만 원 정도만 가져갈 수 있다면은, 응?
100만 원.
사람이 사당동 그 8번 출구에 사람 미어진다 이게. 응? 난 그걸 만들고 싶은 사람이라. 응? 정말하니까. 우리 이상용 팀에서부터 해서 그 무슨 우리가 뭐 8개 팀이 있다면서 그 나는 8개 팀을 전부 법인을 하나씩 만들어 주고 싶은 거야.
예, 예.
음,
법인을. 응? 그 무슨 장이라 그랬어?
그렇죠.
그룹장.
그룹장. 그룹장 이렇게 부르는 보다는 사실 우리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가져가잖아요.
법인장.
네.
자영업이랑 마찬가지거든. 그럼 아모레라든지 뭐 주다낭이라든지 큰 회사들 보면은 다 한국 야쿠르트라든지 영업사원이 세금을 낸단 말입니다. 그럼 사업자 등록이 있거든, 일반 사업자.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룹장은 그걸 만들자, 이제.
법인장으로.
법인을 하나씩 만들어줘요. 요즘 법인이 100만 원짜리부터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아, 무슨 대표이사 이런 부르면 참 얼마나 좋겠느냐 이거. 응? 나 그걸 생각해 본 거야. 응? 이제 이게 이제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겠죠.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좋은 사람을 그룹장도 몇 개월 뭐 1년 정도 못 가서 또 바뀔 경우도 있고, 예? 안 그렇겠어요? 예. 그럴 땐 우리 한우리가 안정적으로 갈 때는 난 그런 생각을 해본 거야. 응? 그래서 내 집에 이 추석에 놀면서 메모를 막 한 거야. 응?
예.
응? 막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지내시네.
이 그룹장이 대표이사가 8명이 되면은 그 건물도 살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건물 살 수 있어요. 예? 정말입니다. 난 그런 꿈을 한번 꾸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건물 옆에 거기 뭐지 옆에 공터도 있고 있더라고 막. 그걸 우리 거라고 생각해야 돼. 응? 이건 한우리 거다. 뭐 싹 생각하면은 살 수 있다니까 그거. 예? 그래서 내 꿈이 너무 뭐 이 나이에 너무 큰지 몰라도, 예? 내 꿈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의 꿈. 지금 뭐 10,000명 된다면서, 예?
네.
예, 1만 명입니다.
그 10,000명이, 예? 10,000명의 꿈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내 회사라고 생각한다면은 한우리가 내 회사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정말 한우리에서 밥을